장애를 판단하려면 치유라는 걸 알아야 돼요. 재발생 전후로 100% 회복이 되거나 증상이 고정되어 있다는 어떠한 의학적 판단 혹은 사실적인 상태를 얘기하는 거거든요. 그런데 나의 신체, 나의 어떤 정신적인 상태 등이 불편해요. 그런데 산재는 끝내는 거예요. 증상이 고정됐으니까 더 이상 입원 치료, 통원 치료, 어떤 수술, 뭐 약제 등등을 해도 의학적인 호전의 효과를 기대할 수 없으니까 산재를 끝내는 거예요. 육체적, 정신적인 훼손으로 인해 나의 노동 능력이, 일할 수 있는 능력이 줄어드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감소된 거를 보존해 주는 게 뭐다? 장해급여다. 두 번째로 산재 장해 등급은 1에서 14급이 있다. 1에서 7급은 연금, 8에서 14급은 일시금밖에 안 된다. 그리고 연금 대상자가 연금을 선택했을 때 목돈이 필요하면 4년 혹은 2년치의 선급금을 신청해서 받을 수 있다. 그리고 4, 5, 6, 7급은 원하면은 일시금으로도 선택 가능하다. 자, 여기까지 이해되셨죠? 한 가지 더 있어요.